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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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 얘들아, 조용히 해봐. 아니, 야, 조용, 조용, 조용. 얘들아, 우리 이거 빨리. 야, 우리 30분 남았다고. 빨리 하자. 아, 미안해. 아니, 나 얘들아, 삶은 달걀처럼 나오는지 봐줄래?
응, 뭐.
괜찮아?
완전 짧은 같아.
완전 삶은 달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됐어 여기?
할게요.
아, 좀만 밑에 밑에 밑에.
여기, 아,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적당해, 적당해.
시.
시작! 안녕하세요. 평택 모산초등학교 소개하기 위해서.
아, 컷컷컷! 이게 아니지. 우리 이렇게 구질구질하지 않잖아. 그럼 지금부터 학교 소개하러 가볼게. 아, 빠르니까 잘 따라와. 예, 찡긋!
우린 항상 컴퓨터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편. 지금은 음량 조절 중. 음량 조절 오케이.
카메라는?
카메라도 오케이. 방송 시작 1분 전 on air 킬게.
지금부터 아침 방송 시작. 안녕하세요. 평택모산.
지루하니까 다음으로 넘어가고 우리 이제 도서관으로 가볼까?
도서관이야. 진짜 이쁘지?
아, 책 진짜 싫어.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학생들이 없지만
우리는 온라인으로 책을
받아서 열심히 읽고 있어.
여긴 체육관과 놀이를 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야. 나랑 뛰고 할 사람! 나 내가 공 가지고 올게.
뛰다가 넘어지면 내 생각 없음.
아, 땀난다. 뭐해? 빨리 와. 얘기할 거 많다잉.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저희 넘어졌어요.
저희 넘어졌어요.
그럼 뒤에 가서 잠깐 쉬어볼까요? 학교 소개 그만하고 좀 쉬어볼까나.
응, 아니야.
할 거 많아. 빨리빨리 와.
또 뛰면 넘어지겠지?
Welcome to 모산초 운동장.
헐, 저기 놀이터 있잖아.
빨리 가자. 벌써 지친 거야? 그럼 안 되지. 뛰어, 뛰어.
다음은 우리 학교에 특별하게 있는 뭐지?
깜짝!
뭐 하는 곳인데?
그냥 생각 없이 편안하게 놀 수 있지. 여기는 뭐지?
여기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만능 시청학실이야.
와, 엄청 크지? 여기까지 갔는데 우리 학교 진짜 좋지?
대박 대박 진짜 좋았다.
너희들 안 힘들어? 그럼 또 빨리 가보자.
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누가 만들었어?
야, 뭐야?
누가 만들었어?
뭐야? 아,
어떡해?
하나, 둘, 셋.
평택모산초등학교.